오늘은 베드로후서 1장 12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. 오늘은 베드로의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. 베드로는 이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섰으나 내가 항상 너희로 생각하게 하려 하노라 라고 합니다. 이 말을 들으면 우리가 이미 알고 진리에 섰다 해도 늘 어떤 사실을 잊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. 그것은 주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이야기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복음을 들은 후에도 혹시 그 얘기가 가짜는 아닐까 하는 의심을 품는다는 거지요. 그래서 베드로는 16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공교히 만든 이야기를 좇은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라고 합니다. 자기가 직접 보고 경험한 이야기를 해줍니다. 그는 하늘로부터 자신이 직접 들은 소리를 얘기해 줍니다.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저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. 이 소리는 우리가 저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나옴을 들은 것이라. 또 자기의 경험 다음으로 베드로는 예언에 대해 말합니다. 예언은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처럼 혹은 동이 틀 때 떠오르는 샛별처럼 우리 인생길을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. 베드로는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 비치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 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예언, 곧 말씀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말씀임을 강조합니다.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. 우리도 자식들에게 남겨야 할 유산은 나의 경험입니다. 내가 마음으로 들은 하나님의 음성들입니다. 그래서 자식들이 잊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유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